안녕하세요, 카라라타로입니다. 오늘 주제는 한 달 안에 연애할 수 있을까? 로 인사드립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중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. 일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외부 활동이 줄어들기 때문에 한 달 안에는 연애운이 조금 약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나를 좋아한다는 확신이 있어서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고 분위기 또한 좋음으로 내담자분이 상대방에게 마음을 전할 것으로 보입니다. 삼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이상형을 만나고 연애운이 들어오지만 한 달 이후에 연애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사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한 달 안에 연애를 하지만 그만큼 걱정도 많아져서 혼자 부담감도 느낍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사람과 즐거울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